첫 번째 조각은 학교마다 성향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대학들은요, 성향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해리포터를 보면 기숙사가 성향 또는 이 사람의 어떤 캐릭터로 다 나눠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미국 대학들도 각자 추구하는 인재상과 색깔이 있다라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심지어 우리 대학교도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 저는 그래서 상위권 대학들은 세 가지의 유형으로 나눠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liberal, 이 교양과 학문의 호기심을 중심으로 설계된 학교들이죠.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브라운, U 시카고, 다트머스, 노스웨스턴 이런 학교들이 굉장히 liberal한 학교들입니다. 하버드는 겉으로는 굉장히 최고의 명문대지만 특히 학부 교육에서는요, 전통만 너무 고집하다 보니까 굉장히 고집쟁이, 나쁘게 얘기하면 liberal arts 이념을 제대로 못 살린다라는 지적도 받습니다. 자, 다음 학교는요, 하이브리드라는 유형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유형은요, 실용적 전문 교육과 liberal arts에 어떻게 보면 잘 만들어진 혼합된 학교의 유형입니다. 유펜이나 코넬, 콜롬비아 같은 학교들을 한번 떠올라 보세요. 왜 이 학교들이 혼합이냐면 이 학교들은 STEM이 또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liberal arts라는 학교에서 조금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유형은요, STEM 학교입니다. 말 그대로 과학기술이랑 연구에 올인을 한 학교들인데 칼텍, 존스 홉킨스, 카네기 멜론 이런 학교들은 liberal의 어떤 색채보다는요, 조금 더 깊이 있는 전문성을 중요시 생각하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liberal은 discourse라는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우리 STEM은 precision이라는 성과를 중요하게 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학을 성향별로 만약에 우리가 분리를 하게 되면 아, 정말 속성이 다르구나, 내가 어떤 학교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구나라는 그 큰 틀의 어떤 룰을 이해하게 됩니다.